기다리고 있었습니다.
Area 제압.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이거 고마운걸.
거기 비켜.
응, 익숙해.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필이라
자전거 가져올 걸.
놓치지 않겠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어머, 부탁해.
익숙해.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응, 이제 안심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자전거 가져올 걸.
놓치지 않겠어요.
목표는 전방.
어머, 부탁해.
급양도 특제 오색지예요.
이거 고마운걸.
흥미로운 결과네요. 깜짝 놀라셨나요?
거기 비켜.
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이거 고마운걸.
네, 결과랍니다.
어머, 부탁해. 빠르게 가볼까?
조심하세요. 깜짝 놀라셨나요?
가위. 아직 부족.
목표는 전방 계속하죠.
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놓치지 않겠어요. 어머, 부탁해.
신속하게.
Thank you. 깜짝 놀라셨나요?
이거 고마운걸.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어머, 부탁해.
놓치지 않겠어. 화력 지원 시작한다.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어머, 부탁해.
조심하세요. 화력 지원 놀라셨나요?
급양도 특제 오색지예요.
뭐, 이 정도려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계속 가자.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고마워.
이쪽으로.
진영 교체. Thank you. 흥미로운 결과네요. 깜짝 놀라셨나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목표는 전방.
이쪽으로.
Thank you. 네, 결과랍니다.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화력 지원 시작한다.
조심하세요.
깜짝 놀라셨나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고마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이런 건 어떠려나?
Thank you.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목표는 전방.
신속하게.
Thank you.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조심하세요. 한숨 돌리고
여기를 살짝
자, 계속하자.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거기서 죽어버리세요.
이쪽으로.
Thank you.
살짝
흥미로운 결과네요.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목표는 전방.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화력 지원 시작한다. 죽어버리세요. 깜짝 놀라셨나요?
조심하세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신속하게.
Thank you.
고마워. 즐겁게 가자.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깜짝 놀라셨나요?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한숨 돌리고 우와!
Thank you.
생각보다 빨라.
거기서 죽어버리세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화력 지원 시작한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으, 저, 저 말인가요? 정말?
화력 불가동!
으,
튼튼해진 것 같아.
도와주신 건가? 이, 이번만이에요.
이건 어떠려나? 모두 뒤로.
아픈 거 다 날아가라.
분석 완료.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이렇게 가볼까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감사합니다.
오버블럭 파이어!
으, 도와주신 건가요? 곤란한데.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떠려나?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아픈 거 다 날아가라.
별거 없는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